저야 뭐 그냥 중고차 여러분들께 좋은 차 추천드리는 거 그거 하나 낙으로 사는 사람이라 여러분들께 좋은 차 해드리는 그 낙이 제일 크거든요. 네, 오늘 좀 마지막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차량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렉서스 ES300H 7세대 모델 준비해봤는데요. 자, 슈프림 등급이고요. 2018년 12월 6일날 등록한 19년형의 57,000km밖에 주행하셨대요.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이고, 마지막이니까 음악 퀴즈 한번 해서 치킨 쿠폰 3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마지막은 엔딩은 여러분들과 함께 음악을 들으면서, 전번에도 이제 퀴즈 이제 저희가 보통 월요일이나 화요일 정도 이제 주말에 해가지고 나가고 그렇게 했는 것 같아요. 그죠? 뭐 대중은 없지만 항상 커뮤니티에 다 정답자 올라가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시고, 혹시 내가 누락되거나 그러면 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좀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게 하니까 요분 떠오르지 않을까요? <laughs> 이거 맞출 수 있나? <laughs> 못 맞출걸요? 이거 진짜 맞추면 찐이다. 진짜 찐이다. 이거는 모르죠?
모르겠어요.
이거 맞출 수가 없어. 맞출 수 없는데 노래가 있잖아. 이거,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그 봄하면 항상 벚꽃이 떠오르고 이분이 좀 많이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맞아요. <laughs> 맞아요. 버스커버스커입니다. 자, 외관 보여드렸나요? 보여주시죠. 네. 자, 마지막 차량이에요. 너무 예쁘다. 진짜 하얀색에, 야, 이게 여러분 한번 잠깐 이 차를 보면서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차야. 이게 드디어 내 차가 됐어. 딱 내 차고지에 내려갔더니 약간 뭐 빙의한 것 같은 거죠. 딱 아침에 딱 차고지에 딱 내려와서 딱 이제 차가 같이 있으면 이게 삐빅거리지 않습니까? 딱 봤을 때 딱 이런 느낌이죠. 이거 내 차네. 이거 내 차야. 그래서 딱 타는 거죠. 딱 타는 거. 차 타면서 이거 누구 차야? 굉장히 감동스러운데? 막 이러면서 차 이거 누구 건지 모르는데 딱 하면서 우리 1인칭 시점에 딱 보이는 거죠. 이렇게 저 찍어주시면 돼요. 딱 하면서 차 시트를 딱 앉는 거지. 따뜻한 한 손에는 아메리카노 딱 가지고 여기다 싹 놓고, 그 다음에 시동을 딱 켜는 순간에 아무 소리가 안 나.
시동이 걸렸나? 뭐
시동이 걸리나? 이거 시동이? 그치. 처음에 모르니까 <laughs> 걸린 거야, 안 걸린 거야, 이거 뭐야. 그래서 다시 한번 껐다 다시 또 키면서 이러면서 딱 하면서 이제 드라이빙을 딱 닫으면서 이제 약간 봄바람이잖아요. 이제 시원하게. 저는 이제 좀 봄에도 좀 따뜻한 거 좋아해서 따뜻한 거 뭐 할 때도 있고 뭐 아이스도 할 때죠. 딱 하고 안전벨트를 딱 매고 이제 시작하고 착 가는 거지. 기가 막히다. 부르르르. 제가 항상 좋아하는 말이죠. 상상은 곧 현실이 된다. 예, 이 말 되게 좋아하거든요. 풀옵이 이제 6천 중반 정도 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3천 이제 중반 정도니까 키로수 5만 정도 타고. 그러니까 저는 이 정도 상황에서 딱 이게 포지션을 짜드린다면 한 1,000만 원 정도 선수금 넣고 나머지 할부하는 거죠. 뭐 어차피 뭐 차량 같은 경우 보통 유지비에서 많이 깨지잖아요, 돈이. 근데 이건 하이브리드 때문에 유지비에서 많이 안 깨져요. 타는 동안 소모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고장이 안 나니까. 그리고 뭐 타이어 이런 거는 뭐 사실 뭐 어쨌든 그거는 뭐 달면 갈아야 되니까 그거 빼고, 기름값에서 어마어마하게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자, 여기 뭐 보면은 뭐 사실 옵션은 사실 렉서스는 거의 풀옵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도어 이쪽이라던가 그 반대쪽에 트렁크 버튼들 이렇게 계기판하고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 반자율 주행하고 다 싹 다 들어가고요. 계기판 너무 예쁘죠. 이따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는 아미날린 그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톡톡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의 시트 가죽이 딱 들어갑니다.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딱 보면은 짜자잔, 거의 사용감 많이 없죠. 키로수가 많이 안 뛰었기 때문에. 이런 데도 하나하나 장인정신에 가까워. 장인정신 하면 도요타죠. 스티치 하나씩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이 에너지 효율이 17.1이 나옵니다. 17.1등급이고요. 예, 1등급 효율을 냅니다. 사실 1등급 효율 내는 차가 많이 없죠. 예, 많이 없습니다. 예, 전기차는 거의 없습니다. 자, 후면부 디자인 한번 볼게요. 후면부는 이렇게 크롬 몰딩과 렉서스 로고 이렇게 딱 돼 있고요. 3830 이렇게 딱 돼 있죠. 제가 좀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렉서스 전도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약간, 예. 근데 그 전에부터 저는 렉서스를 좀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좋아하고 많이 조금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좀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저 영상 보시면 옛날 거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이렇게 뒤에 공구장이 들어가 있고. 아, 진짜 저도 궁금한 게 여러분들 한번 의견 한번 이거 댓글 하면서 좀 써주시면은 혹시 뭐 이제 봄도 되고 뭐 어쨌든 나 마음도 뭐 이렇게 여러분들 싱숭생숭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혹시 어떤 컨텐츠를 좀 제가 하면은 좀 좋을까 뭐 좀 나눠주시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참고해서 우리 피디님하고 같이 좀 재밌게 한번 찍어볼까 해요. 아무래도 또 이게 사람이란 게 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좀 뭔가 또 맨날 똑같은 패턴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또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는 그런 뭐 소통을 할 수 있으면 소통, 라이브 이런 거 할까? 라이브 방송 한번 할까? 라이브 방송도 한번 할게요. 한번 우리 시간 내서 우리 피디님하고 저와 같이 한번 해야겠다. 우리 진짜 우리 피디님 얼굴 한번 나오면 재밌는데.
피디님 이제 내일인가 저기 그 검사 받으러 가잖아요. 그거 라이브 하면서 <laughs> 라이브로 이렇게 라이브로 검사 이렇게 시작하면 재밌어요. 예? 왜요? 할 수도 있죠. 이게 이제 시대 있고요. 야, 그런 거 보면은 아프리카 BJ 이런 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지 않아요? 매일매일이 이렇게 알방송하는 거 쉽지가 않을 텐데, 목 너무 아플 텐데. 자, 위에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노우 펄이 들어간 이 컬러로 다 돼 있고요. 저야 뭐 그냥 중고차 여러분들께 좋은 차 추천드리는 거 그거 하나 낙으로 사는 사람이라 여러분들께 좋은 차 해드리는 그 낙이 제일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 좋아하고 조회수하고 이렇게 차 구매까지 연결되면 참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반대로 또 차 조회수가 좀 안 나오고 차 이렇게 구매가 좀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좀 뭔가 잘못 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도 시장 트렌드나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피드백을 좀 많이 받아야 돼요. 그래야 저도 좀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량을 좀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실내 한번 타보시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이제 뭐 바쁠 때는 제가 어쩔 수 없지만은 좀 피드백을 좀 많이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좋은 의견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좀 어떻게 하다가 또 10만 명이 됐고, 실내 너무 이쁘다. 올해 뭔가 우리 그 하나 터트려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멍하다.
뭔가 하나 우리 열선 있고요. 우리 또 저희 재밌는 거 하나 뭐 엮어가지고 좀 즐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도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재밌는 오늘 올해 영상 또 하나 만들어 볼게요. 키도 이렇게 두 개 있고요. 보통 이벤트 많이 했는데 올해는 이벤트보다는 좀 재밌는 컨텐츠 좀 찍어야겠다, 그죠? 뭐 오토 홀드라든가 EV 모드 할 수 있고 내비게, 오우, 이 그래픽은 진짜 끝장나죠. 아, 이거 하면 자꾸 저희 우리들 대표님이 자꾸 생각나는데, 아틀란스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저 우리들 대표님 되게 좋아합니다. 저 이제 우리들 모터스도 좀 구독 좀 여러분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블랙박스, 썬루프 돼 있고, 진짜 제가 만났던 분들 중에서 우리들 대표님만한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좋으신 분이어서 세상 살다가 참 그런 분도 있구나 이런 생각 좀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버튼 시동, 여기 전자파킹 이렇게 열선, CD changer 플레이어 되어 있고, 공조 컨트롤 이렇게 움직이고 디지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냐면은 내가 살다 보면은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들이 엮여요. 예. 그 똥 있는 곳에 파리가 해잖아요. 그죠? 예. 이제 그 꿀이 있는 곳에 벌이 꼬이듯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벌에 따라 될지 뭐 파리가 될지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 뭐 굳이 뭐 이건 제가 한 얘기 아니라 책에 나와 있는 얘기를 <laughs> 얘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인생을 뭐 여러분들만큼 오래 살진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는 시청 연령대가 보통 50대, 60대, 70대 이런 분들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어르신 분들 많고 저랑 비슷한 연배나 또래 분들도 보시긴 할 텐데, 이게 사실 자동차를 하면서 이게 자동차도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의 소통장이 됐잖아요. 이제 옛날에야 그냥 차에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이렇게 했던 게 지금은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이 유튜버가 좋고 이 사람이 좋아야 구매까지 이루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거의 지금 유튜브를 2017년도에 저희가 개설했으니까 3년에 4년, 7년째 지금 방송했는데 그 전에도 했었으니까 그 전까지 합치면 그래서 참 많은 사랑을 주셔서 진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여기 paddle shift 있고요. 뭐 반자율 주행 아까 설명드렸고, 핸들은 3포크 핸들의 가죽 시트 상태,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안쪽에 수납 공간 넉넉하게 돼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하나 더 있고, 컵홀더 이쪽에 하나 더 있고, USB 충전 단자 돼 있고요. 근데 소재도 굉장히 좀 매트한 소재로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글로브 박스까지 좀 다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메뉴창에 들어가면은 내비게이션, 라디오, 미디어, 블루투스 순 되어 있고요. 사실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부족함 없이 쓰실 것 같아요. 뭐 스포츠, 노멀, 스포츠, 에코 모드로 할 수 있게끔 조절이 가능하고요. 차세 장치 같은 경우 여기서 이게 움직이면 됩니다. 짠. Traction 여기 컨트롤러 off, on 됐죠? 자, 마지막으로 엔진 한번 보고 마무리 할게요. 부르르르. 그렇게 뭘 원할까? 사람들이 요즘에 중고차를 좀 많이 원할 거예요. 왜냐하면 경기가 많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신차보다는 중고차로 몰리는, 소리가 안 나네? 많이 몰리실 텐데 그냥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오늘의 차량인 것 같아요. 한번 상상의 나래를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하면서 내 차가 렉서스면 어떨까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기품 있고 고장 안 나고 연비까지 좋은 오늘의 최고의 베스트 수입 세단 렉서스 ES300H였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는 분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할부 당연히 가능하고요. 전국 어디든 탁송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